함께했습니다. 자, 2부에 막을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많이 치면 선생님 이것도 건강하죠? 생체 <laughs> 선생님. 예.
손님 왔어요, 손님. 밖에. 밖에 손님 왔어요.
예. 저희들이 먼저 그 2부 시와 음악이 있는 행사를 하기 전에 잠시 우리 그 대표님을 모시고 나를 찾는 명상이라는 시간을 한 10분 정도 가지고 또 신명나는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저 불 좀 켜주실래요? 전부 그리고 일어나 주십시오. 지금 손 따지 마시고요. 좀 앞으로 좀 나오십시오. 아유 참 건강 오늘 막 강의를 너무 많이 했어요. 예, 건강을 찾으려고. 좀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제는. 저는 오늘 사실은 우리 여성 회원들이 굉장히 많이 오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정말 이렇게 좀 인사 서로 나누려고 하려고 했는데, 우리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으면 어떨까 그런 걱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몸 잠깐 풀고 그런 다음에 잠깐 돌아다니면서 제가 춤명상으로 춤으로 인사하는 법, 그리고 난 다음에 그래도 좀 의미는 있어야 되잖아요. 끝나고 나서 차분히 앉아가지고 명상하는 시간 잠깐 갖고 그런 다음에 우리 본격적으로 2부에 넘어가겠습니다. 잠깐 몸 한번 풀어볼까요? 자, 손 타시고 이쪽으로 쭉 이렇게, 예, 간격을 좀 넓게 하십시오. 자, 위로 손 올리시고 쭉 하늘 위로 쭉, 예, 팔짱 끼시고. 근데 뒤에 가셔야 돼, 이게 뒤에 쭉. 예. 자, 흔드시고 여기서 그 상태에서 앞으로 헐. 다시 한번 헐. 다시 한번 쭉 올리시고 앞으로 헐. 자, 어깨 한번 돌리시고요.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습니다. 손 펴시고 그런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쭉 앞으로 펴십시오. 반대쪽으로 펴시고 오른손을 깍지 끼셔가지고 자, 한번 보십시오. 으이차! 쭉 펴십시오. 다시 오시고 한 번만 더 할까요? 한번 쭉 펴시고 쭉. 좋습니다. 자, 다시 반대쪽을 이제 이쪽으로 오시고 오른쪽을 왼쪽 손 반대 손 바꾸시는 겁니다. 으이차! 손 구부러지면 좀 이상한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한 번 더.
도저히 안 돼요.
으이차!
됐습니다. 손 터시고, 예, 손 트십시오. 자, 허리 돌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펴시고 하나, 둘, 반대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터시고. 야, 힘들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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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자, 자, 예. 마지막으로 고개 돌리기 시작. 뒤로 젖히시고 앞으로, 다시 뒤로 젖히시고 앞으로. 그 다음에 왼쪽. 아니요, 이렇게 돌리시오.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 다시 오른쪽. 쭉 당기셔야 돼요. 네, 돌리십시오. 왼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터시고. 아까 이거 하셨죠, 이거?
네.
예? 그러면 뒤 어깨, 허리에 손 넣으시고 쭉 뒤로. 하나, 다시 한 번만 더. 둘. 아, 됐습니다. 이거 터시고. 다리 다시 한 번 더 하십시오. 네. 자, 손도 어깨서부터. 자, 반대쪽. 수고 많이 했습니다. 그대로 일어서 주시고요. 누구 한 분, 여자분 한 분 나오실래요? 저하고 파트너 하실래요? 한 분 나오세요.
원장님
네.
네?
<laughs>
어르신데.
예, 반갑습니다.
미모가 되니까 뭐.
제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보고 해야 돼요. <laughs> 몸으로 인사를 나누는 거거든요. 근데 음악에 맞춰서 합니다. 이 처음에 음악에 맞춰서 그냥 무릎 흔들면서 걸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음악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걸으십시오. 그냥. 예, 음악이 나오면 <laughs> 제가 일단 예, 쭉 빙글빙글 돌아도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손가락으로 인사하기인데, 자, 저기서 걸어오십시오. 걸어오면서 탁 마주쳤어.
네.
그냥 <laughs> 눈빛이 튀었어. 그러면 손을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빠듯이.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상대방 눈을 봐야 돼요.
네. 아. 어.
상대방 눈을 보면서 딱 3초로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시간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착, 착, 착 하고 건너서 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또 이렇게.
나도 따라하고.
착, 착, 이게 아니, 이거 아니, 이렇게, 아니, 그건 이제 마음. 예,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상대방 눈을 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음악 나오면 하세요. 지금 하지 마시고. 자, 세 번째. 이쪽으로 오세요. 세 번째는 어깨로 인사하기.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면서 탁, 아니, 여기까지 이렇게 좀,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할 때 이걸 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더 좋겠죠?
어, 네. 키 큰 사람이.
다시 한번 시작. 아니, 좀 잘 좀 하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부드럽게 부드럽게.
잠깐만, 이쪽으로. 자, 아니 여기로 하지 말고 여기로 하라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예, 예. 아, 앞으로.
예, 그렇죠. 앞쪽으로. 자, 이렇게 하고 좀 보세요.
네.
좀 이렇게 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또 돌아다니는 거야, 이렇게.
아.
자, 이게 세 번째입니다. 순서 기억하세요? 또 이번에는 이제 또 이렇게 돌아다녀. 그래가지고 뒤로서 이렇게 딱 마주쳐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손을 크게 올려. 아니 그냥 이렇게 쭉 올리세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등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예, 됐죠?
네네.
예, 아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돌아다니세요. 슬슬. 아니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하세요. 좀 아이 뭐 등나무야. 그냥 여자들끼리만 다니지 남자들끼리 아니고 넓게 넓게.
한 번, 두 번, 다시
자, 2번 손가락으로 인사하기. 아니 왔다 갔다 하시라고 지금 원을 그리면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힘겨울
그건 하라고 얘기하는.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를 찾아.
빨리 3초만, 빨리 가는 사람하고, 가는 사람하고. 자, 2번, 3번입니다. 3번. 어깨로. 어깨 마주치기. 아, 좀 넓게 퍼주세요, 넓게. 아, 추운데, 그래도. 자, 등으로 인사하기, 등으로. 등으로 인사하기, 등으로. 아는 사람 계속 하세요. 돌아가면서. 다시 2번 돌아다니고, 돌아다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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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니시고. 계속 춤추세요, 계속. 춤추세요, 춤. 춤추세요. 저기 부엌에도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저 부엌에도. 1번, 2번, 2번, 2번. 빨리 옮겨야지, 옮겨. 빨리 다른 사람 3초만 하라고 그러지, 3초만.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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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예, 수고하셨습니다. 불 좀 켜주실래요?
꺼져요?
예. 자, 이제 그냥 편하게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 예, 예. 앉으십시오, 이제. 예, 앉으십시오. 그냥 편하게 앉으십시오. 예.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예. 이게 굉장히 재밌는 건데 지금 재미없게 오늘 하셨어요, 보니까. 아, 3초만 놀아봤더니 뭐 계속 둘이 막 왔다 갔다 뭐 1분을 시간을 끌어버리니 뭐 이게 참 재미없어요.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잠깐씩 잠깐씩 해야 재밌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좀 뛰었으니까 더 한번 돌리려다가 제가 안 돌렸어요. <laughs> 저기 그냥 편하게 앉으시고요. 잠깐, 뭐 저는 종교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기독교가 됐던 불교가 됐던 저희들이 이렇게 살면서 같이 이런 명상의 시간도 의미 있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면 좋다고 봅니다. 저 음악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요. 불 좀 꺼주실래요? 자, 허리는 곧게 펴십시오. 예, 허리가 펴져야 됩니다. 어깨 힘을 쭉 빼시고요. 일단 허리는 곧게 펴십시오. 모든 게 이완이 돼야 되고요. 눈을 감으시고요. 그냥 잠깐 나를 찾는 그 명상의 시간입니다. 중요한 건 가슴을 활짝 펴고 허리는 곧게 펴고, 더 중요한 건 어깨에 힘을 빼는 겁니다. 이제 음악 소리에만 집중하십시오. 마음속으로 나에게 가장 편안한 장소를 찾아봅니다. 어릴 적 살던 고향집, 혹은 여행 갔던 곳, 가장 편안한 공간에서 쉽니다. 어디든 그곳만 떠올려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다시 한번 가고 싶은 그런 장소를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고 편안한 그곳, 나의 공간에서 한번 쉬어봅니다.
When tyrants tremble in their fear, and hear their dead knell ringing, when friends rejoice both far and near, how can I keep from singing? In prison cell and dungeon vile, our thoughts to them are winging. When friends by shame are undefiled, how can I keep from singing?
지금 이대로가 가장 좋습니다. 가장 편안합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텅 비어 있음을 알아차리십시오. 이곳에 참 잘 오셨습니다. 소중한 나의 몸과 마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서서히 눈을 떠주시고요. 눈 떠주십시오. 예. 그래서 앞뒷 사람 한번 보시고, 예. 서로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를 더하면 좋은데 그건 누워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성분들 때문에 제가 좀 그렇고요. 다음 교회 2부 오늘 제 순서는 여기서 하고 이따 제 순서가 하나 또 있어요. 탈춤 제가 좀 가르쳐 드릴게요. 탈춤을 추시는데 제가 이제 잘 추시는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릴 겁니다. 근데 많이는 못 드리고 제가 3명밖에 준비를 못 했어요. 3개. 그래서 이따 탈춤 추는 배워보는 시간 좀 가지시고 2부 바로 우리 강일석 문화위원장님 오셔가지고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